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은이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인천에 왔습니다.
인천은 오랜만이 아닌데 이 차이나타운은 진짜 오랜만이야.
월미도가 오랜만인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타이밍이 맞았다.
그냥 뭐 맞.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월미도랑 차이나타운에서 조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응. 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진짜 중국으로 찡따오.
지초문.
얘는 모름.
<laughs> 말해주면 계속 물어봐.
그래서 일단 밥을 먹으러 갈 건데 저희 밥 어디로 먹으러 가죠?
저 차이나타운의 가장 유명한 연경이라는 곳에 가는데 여기는 무조건 예약을 한 일주일 전쯤에는 해두셔야 원하는 시간을 예약하실 수 있어요.
김연경?
네이버 예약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예약해두고 오세요.
네, 그럼 연경으로 가보겠습니다.
상상 플랫폼이라는 곳이고요.
상상의 상상의 상.
차이나타운에도 공영 주차장이 있긴 하지만 거기는 엄청 대기가 길고 한 10시면 이미 마감이 된대요.
차 많이 온다, 차 많이 온다.
그래서 대기했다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정말 넓습니다.
오늘 차 많다, 오늘 차 많다.
그리고 무료예요, 심지어.
여기다 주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조금만 걸어가시면 됩니다.
아빠 진짜 오늘 차 많지 않아?
엄청 많지?
아빠 진짜 오늘 차 많지 않아?
차 많이 들어온다, 시윤아.
근데 주차장은 더 넓어, 여기는.
기억나, 옛날? 우리 왔었잖아.
안 나, 안 나. 20살 때인가?
거기 올라와서 짜장면만 먹었던 것 같은데. 뭔가 오늘 힘든 길이 예상되는군요.
지금 자다 깨서 더 그래.
힘들어.
여기만 오면 돼. 다 왔어. 요 건물이야, 요 건물.
진짜 힘들어.
다 왔는데? 여기 왼쪽. 엄마 따라가. 여기 오르막길이야. 다리 아파.
<laughs> 안 고쳤어?
쪘어. 시윤이도 같이 뛰고 빨리 걸음으로 걸었더니.
이게 추천 메뉴가 여기 다 있네.
아, 그래?
이 하얀 짜장이 대표적인 거거든요. 하얀 짜장, 우육면이 맛있대요. 우육면. 그리고 시윤이를 위한
시윤이 볶음밥 먹을래?
네.
아니면 추운 거? 샤오로가? 맛있다.
이장우처럼 리액션 해줄 수 있어.
뜨거워, 안 뜨거워?
느낌이 좀.
기억나? 여보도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근데 뭔가 비주얼은 그냥 짜장이 낫긴 한데.
맞아. 한 번만 먹어봐. 먹는 것까지 보여줘봐.
난 그냥 짜장이 나아.
<laughs> 나도 그럴 것 같긴 해.
근데 담백해. 굉장히 시윤이가 먹어도 되게 좋을 거야.
그러니까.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다.
식었다, 엄마 식었어요. 먹어도 돼요?
근데 시윤이가 먹어봐도 될 것 같지, 전혀.
시윤이 잘 먹을 것 같아.
아니, 전반적으로 다 맛들이 담백하네.
그치?
우육면도 그렇고 짜장면도 그렇고 볶음밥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다 담백해서 자극적이진 않아.
그니까.
근데 나이 먹으니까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응, 나는 괜찮아. 맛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주 꽉 찬 점심이었다.
재밌었어.
약간 퀄이 떨어지긴 했지만
되게 어색하긴 했는데
어색함이 주는 재미가 있었지.
재미가 있었어. 중국 온 것 같았어, 되게.
뭐 한다.
와! 뭐 던진다.
여보, 사람 진짜 많다. 원래 이렇게 많았나?
몰라, 지금 외국 같아. 지금 진짜 외국 같아. 이국적이야, 이국적이야.
여기 공갈빵인가 봐.
맞아. 일단 하나 먹어보자.
그래. 한중문화관. 오늘 이 수련의 마술쇼는 Back to the 조선. 받았어? 티켓 받았어? JT.
화장실 갔다 오자, 우리. 시연이 화장실 갔다 오고.
그래.
자, 함께 굴려보도록 할게요. 자, 뒤쪽으로 굴려, 굴려. 아, 우리 친구 힘세네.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자, 엄마 보고 멋진 포즈 짠!
짠! 짠!
감사합니다.
들어가, 시윤아. 뭐 주문하셨습니까?
어디? 마술사 안 되겠네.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안 먹는댔잖아. 안
먹을 거야.
조금만 내려와도 이렇게 되게 한산하다.
그니까 이 개항장 거리부터는 사람이 없어.
그치?
놀라울 정도로.
여기 저희 누들플랫폼 왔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 내에 좀 뭔가를 많이 하는 느낌이랄까?
아니 되게 다 붙어 있어가지고 애들 보기가 좋아요. 시윤아, 같이 가. 차 나올 수 있어. <laughs> 짜장면 시키신 분.
너무 커, 올드.
요즘에 문 앞에 두고 가지? 우동집 주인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래.
인천 튀김우동집입니다.
오?
여러분은 우동에 대해 얼마나
해야 되나 가짜로 해야 되나. 우리 시윤이도 이제 짬이 생겼다잉.
얘는 핑크예요. 아까 보니까.
좋아. 상관없어. 힘들지만 뽑고 있어? 캐고 있어? 맞아, 맞아.
가능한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만의 국수 만들기.
어떤 거 만들 거야? 칼국수, 짜장.
아, 희망!
시윤이가 짜증이 많이 늘었죠? 제가 카메라에 있는 이모들이 다 놀랐잖아요. 시윤이 짜증나는 거 보고. 자, 어떠세요?
아, 들켰다.
괜찮으세요?
아, 물으니까 뭐 그냥 여기. 갈 거야, 갈 거야.
아쉽네요, 뭔가 저는.
알았어. 한 봉지 살 거야?
어?
한 개 사는 거 아니야?
한 개에 얼만데?
한 개만도 팔아요? 한 개 2,000원.
근데 한 봉지에 5,000원이야.
한 개! 아, 먹어?
한 봉지에 5,000원인데. 봐봐, 4개에 5,000원이라는 건데.
아빠 먹는
오케이.
먹고 싶어?
아니야, 한 봉 하나만 사. 난 안. 여보도 진짜 징하다. 웬만하면 이 정도면 사람들이 한 봉지 살 텐데.
아니야.
자, 한 개.
이게 안 먹고 버려진다니까?
잡아야지, 못 잡겠지, 잡아야지, 못 잡겠지, 오이, 오이, 또이, 또이, 또이.
<laughs> 쥐 다 먹었어?
하나 더, 아하, 하나 더, 오케이, 아하, 오케이, 죽지 마. 감사합니다.
어?
어디 갔지? <laughs> 오이, 어디 갔지? <laughs> 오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옆에 있다. 아저씨 옆에 있다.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를 떠먹을래? 이렇게 떠먹어도 돼. 이거를 떠먹어봐.
맛있는데, 난?
그냥 지나다니면서 하나 먹어보자.
맛있어.
맛있어? 네 개 먹고 싶어?
응.
그런가? 그 정도야?
난 괜찮은데? 나 두고두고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진짜? 더 사?
아니야, 그 정도는.